근데 이 맛의 비법이 있나요?
아, 스스로 초벌을 해요.
아, 초벌을. 아, 아까 불꽃이 확 일었던 게 초벌구이 하신 거구나.
스스로 제가 안에서 초벌을 해서, 예, 예, 예.
아, 네.
그렇게 해서 한 90% 정도 익혀서 드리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캠핑 가서 드시는 맛 그대로,
음. 아, 불맛. 네, 불맛이 났어요, 어쩐지.
그 맛이 그대로 나와요.
아,
사실은 캠핑 가서도
아,
네.
스스로 그러니까 저희 집은 손님들이 왔었을 때 캠핑장에서 먹었던 맛하고 비슷하다는 소리를 많이 해요.
음. 아,
손님들한테는 제일 좋은 재료를 써서
네. 가장 그거 맞아요. 네.
싸게.
그쵸.
음,
그러면은 손님이 오시더라고요.
근데 그냥 싸고 맛없고 재료 안 좋으면 안 가거든요.
그럼,
일단은 맛있고 좋은 재료를 써야 고객분들도 그걸 또 아시잖아요.
네. 아, 그럼요.
네.
안녕하세요. 작전시장 내에 있는 바우주먹고기입니다. 저희 집은 각종 야채, 6가지 야채와 버섯, 감자, 고구마, 양파 등등 무한대로 먹을 수 있고요. 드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가격도 1인분에 국내산 고기 180g에 7,000원, 주먹고기 7,000원, 180g에 마약고기 7,000원, 그다음에 삼겹살 국내산 180g에 7,000원에 모시고 있고요. 오시면은 제가 초벌을 다 해서 드리고요. 그냥 거의 드시면 되는 정도. 작전시장 오실 때 저희 바우 주먹고기 많이 오세요. 감사합니다.